자, 수사상의 감정입니다. 이 감정은 수사할 때 하는 감정을 말합니다. 자, 법원 앞에서 하는 감정은 뒤에서 따로 배울 겁니다. 자, 첫 번째 수사상의 감정 위촉을 보죠. 법조문. 자, 검사나 경찰은 수사에 필요하다면 감정을 위촉할 수 있다 했고, 자, 누구한테 위촉합니까? 밑에 수사에 필요한 전문 지식, 그쵸? 경험 가진 사람들 있겠죠? 그 사람들에게 감정을 위촉하는 겁니다. 자, 이 수사상의 감정 위촉은 법원이 하는 감정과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의 문제인데 이 번 체크하시고, 자, 법원 앞에서 하는 감정은요, 선서 의무가 있습니다. 또 거짓말하면 허위 감정죄로 처벌을 받습니다. 그리고 소송 관계인의 반대 신문도 허용되고 하는데, 경찰, 검찰 앞에서 하는 이 감정은 선서 의무가 없다. 그리고 경찰, 검찰 앞에서 거짓말했다 하더라도 허위 감정죄에 적용받지 않습니다. 또 반대신문 이딴 거 허용되지 않습니다. 자, 이딴 것은 전부 다 법원 앞에서 할 때는 적용되지만 수사기관 앞에서 할 때는 적용되지 않는다. 자, 됐고. 자, 수사상 감정 위촉은 임의수사이기 때문에 영장 이딴 거 필요 없습니다. 자, 됐죠? 자, 그 다음, 자, 감정 유치 갑니다. 자, 감정 유치라고 하는 것은 피의자의 정신을 감정받는 거야. 그쵸? 우리 친구들끼리 농담도 하죠? 자, 정신 감정 좀 받아보자. 그쵸? 얼마나 계속 햇소리 했다니까 이런 얘기도 농담으로 할 텐데, 자, 피의자의 정신이나 신체를 감정하기 위하여 어, 이 정신병원이죠. 병원 기타 적정한 장소에서 정신감정 받아보는 것을 말합니다. 자, 이것은 어디까지나 아, 이 강제처분이기 때문에 영장이 필요합니다. 아, 그 영장을 우리가 이제 감정유치장이라고 하죠. 자, 됐고, 그 다음에 대상 보시게 되면, 자, 일 번 체크, 이 번 체크, 요 시험 나온 적이 있습니다. 자, 피의자가 대상인데요. 자, 피의자가 대상인데 피의자라면 구속, 불구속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것도 좀 봐두시고, 구속 중인 자에게도 감정유치 가능하다. 정신병원에 가, 데려가서 감정유치 받아보는 거 가능하다는 거예요. 자, 피의자 아닌 자는 될까요? 피의자 아닌 자는 대상이 되지 않는다는 것도 정리를 해두시고, 자, 그래서 여기서는 피의자에게만 색깔 칠할게요. 피의자만 된다. 자, 나머지 건 보시고요. 절차 볼게요. 자, 어, 검사입니다. 검사 동그라미. 검사는 감정을 위촉하는 경우에 유치처분이 필요하다고 인, 어, 볼 때는 판사에게 이를 청구하는 거죠. 경찰 안 됩니다. 경찰은 안 되고 검사만 됩니다. 자, 다음 밑에 거 쭉 보시고, 그 다음 밑에 보시면, 자, 판사는 어, 청구가 상당하다고 인정할 때는 영장을, 즉 감정유치장을 발부하는데요. 그 집행할 때는, 집행할 때는 구속영장 집행할 때 그 규정이 그대로 준용됩니다.
됐고, 판사는 청구가 상당하다고 인정할 때는 유치 처분을 한다. 그리고 백칠십이 조, 백칠십이 조의 규정이 준용된다 했는데 그게 밑에 나와 있단 말이죠. 그렇죠? 읽어보시면 됩니다. 읽어볼게요. 자, 법원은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는 감정인으로 하여금 법원 외에서 감정하게 할 수 있다. 자, 전항의 경우에 감정을 요하는 물건은 감정인에게 교부할 수 있다. 필요하다면 법원은 기간을 정해서, 기간을 정해서 병원, 기타 적당한 장소에서 유치하게 할 수 있고 감정이 완료되면 즉시 유치를 해제해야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기간을 정해야 돼요. 기간을 정해야 된다. 아, 기간을 정하지 않고 이렇게 쓰면 틀려요. 어, 필요한 만큼 정한다. 이렇게 쓰면 틀려요. 그리고 뭐 이 개월의 범위 안에서 이렇게 써도 틀려요. 다 기출이야. 그러니까 언제부터 언제까지 이렇게 딱 적어야 되는 거지. 이 개월의 범위 안에서, 삼 개월의 범위 안에서 이렇게 써도 틀려요. 기간을 딱 정해라 이거예요. 그리고 밑에 유치장, 영장 받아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고, 자, 법원은 직권이나 또는 신청에 의해서 사법경찰 관리에게 간수를 명할 수 있다 고 되어 있습니다. 자, 됐고 읽어보면 되는 거죠? 자, 됐습니다. 다음 페이지 갑니다. 자, 감정 유치는 구속과는 달리 그 유치기간에 제한이 없어요. 자, 유치기간 만료 전이라도 감정 유치를 계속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할 때는 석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구속과는 그 점에서 다르다는 것이죠. 자, 법원은 필요하다면 기간을 연장하거나 단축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연장 단축은 또 장소 변경은 결정으로 한다. 무슨 말이죠? 직권을 하는 거예요. 직권. 청구를 받는 것이 아니다는 거죠. 그래서 씨에프 하시고 신청, 신청이나 청구 이런 말씀은 틀리죠? 안 적을게요. 그런 얘기입니다. 자, 됐고, 그리고 감정 유치는 실질적으로 구속과 똑같잖아요. 성질이. 그래서 보석에 관한 것을 빼고는 구속 관련된 사항을 그대로 준용합니다. 그 내용은 여기 나오니까 이때 말씀드릴게요. 여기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 구속 관련된 성질이 그대로 준용된다. 우리 구속할 때 어떻게 배웠습니까? 적법 절차 따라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뭐 영장 제시, 뭐 미란다 원칙 고지 다 저, 똑같이 적용되는 거예요. 다만 뭐는 안 된다? 보석은 안 된다. 그렇죠? 아, 또라이니까 정신 상태가 또라이다 보니까 정신감정 받으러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또라이한테 또라이가 보석금 내고 나 안 가, 안 받을래요. 나 집에 보내주세요. 나, 나 다시 그 저 유치장에 보내주세요. 이렇게 할 수 있나요? 안 되는 거지. 그렇죠? 또라이는 이것이 적용되지 않는다. 자, 색깔 칠할게요. 아주 출제가 잘 돼요. 보석 규정은 적용되지 않는다. 무지 출제가 잘 돼요.
자, 그리고 이 감정 유치를 받잖아요. 병원 가서 받았을 때 미결수 같은 경우에는 미결수 같은 경우에는 이 미결 구급밀수 산입은 구속으로 간주를 하기 때문에 백 퍼센트 구속기간에 산입을 해줍니다. 자, 그런 내용이고요. 자, 다음 구속 중인 피고인에 대하여 감정 유치장이 집행되었을 때에는 그것이 어떻게 된다? 그 구속이 집행정지로 본다. 우리 앞에서 했지? 집행정지로 봤다는 거죠. 구속 중일 땐 그래요. 구속 중인 피고인 같은 경우에는 구속 집행정지로 봅니다. 근데 미결수 같은 경우 뭐다? 미결수는 어, 이 구속기간으로 간주 포함시켜줍니다. 그런 내용이고. 자, 다음 야, 유치처분이 취소가 되거나 유치기간이 만료됐을 때는 구속집행정지가 취소된 것으로 간주해줘. 자, 됐죠? 됐습니다. 자, 마지막 두 개 조문 백칠십이 조, 백칠십이 조의 이 아주 출제가 잘 돼요. 정리해 두시고. 다음 페이지. 자, 수사상의 감정처분입니다. 자, 이백이십일 조 규정에 따라 감정 위촉을 받은 자는 허가사항입니다. 허가 동그라미. 허가를 받아서, 즉 감정 위촉을 받은 자는 허가받아서 백칠십삼 조 일 항에 규정된 처분을 할 수 있다 했는데 그게 나, 여기 나와 있잖아. 그렇죠? 자, 감정인은 감정이 필요, 관하에서 필요하다면 역시 허가받아서 타인 주거 등에 들어갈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신체검사, 시체해부, 분묘 발굴, 물건 파괴 등을 할 수 있다. 허가사항입니다. 허가사항. 자, 다음. 그 다음에 청구는 누가 한다? 검사가 합니다. 그리고 상당하다고 인정할 때는 허가장, 감정 허가장을 발부해줘. 그리고 밑에 허가함에 있어서는 피고인의 성명 등, 장소, 검사할 신체 등, 또 파괴할 물건, 감정인의 성명과 유효기간을 기재해야 됩니다. 이것을 기재한 허가장을 발부해주면 됩니다. 자, 이런 내용으로 나와 있어요. 자, 됐죠? 자, 그 다음, 다음 페이지 가보시면 통신제한 조치 나오는데, 통신제한 조치는 승진 쪽에서 아주 출제가 잘 됩니다. 채용보다는 승진 쪽에서 더 많이 나오죠. 자, 그러면 자, 일 조 목적 읽어보시고 이 조 정의 한번 볼게요. 자, 정의도 출제가 좀 된 적이 있었죠. 자, 통신 개념정의인데 이것도 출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자, 통신이라 하면 우편물, 전기통신을 말한다. 아, 됐고, 그 다음에 전기통신 같은 경우에는 전화, 그 다음에 전자우편 등 등을 말한다. 전자우편도 전기통신에 들어옵니다. 이것도 기출 됐고, 그 다음에 검열 나와 있죠? 읽어보시고, 감청 읽어보시고, 감청이라 하는 것은 당사자 동의 없이 전기통신 등을 사용하여 밑에 내용을 취득하거나 채록하거나 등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됐어요. 다 기출된 거야. 기출된 거 제가 읽어주는 것, 읽어드리는 것 뿐이에요. 자, 그러면 중요한 판례 봅니다. 자, 감청이 무슨 뜻일까? 감청은. 자, 분명 위에서 감청정이 나와 있었죠. 뭐 당사자의 동의 없이 뭐 전자장치 등을 사용해서 내용을 취득하는 것을 말한다 했는데, 그 내용 취득이라고 하는 것은 전기통신이 주고받을 때, 주고받은 것과 동시에 이루어지는 경우만을 말한다는 거예요. 동시. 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미 수신이 완료됐잖아요. 완료된 상태 같은 경우에는 감청이 아닌 거야. 그렇죠? 완료된 후에 내용을 취득하는 것은 감청에 포함되지가 않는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감청이란 말의 의미는 완료된 후에 남아있는 기록 등을 채취하거나 열어보는 것은 포함되지가 않는다. 그리고 어떨 때 된다? 감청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몰래 엿듣는 것, 내용을 취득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지 완료된 것은 포함되지가 않는다. 이게 출제가 아주 많이 되었던 판례입니다. 자, 다음. 자, 삼 조 나와 있죠? 삼 조. 자, 누구든지 이 법, 전기통신법입니다. 청, 통신비밀보호법입니다. 형소법, 군사법원법 규정에 의하지 않고서는 자, 우편물의 검열, 밑줄 짝 동그라미 일 번, 전기통신감청 밑줄 짝 동그라미 이 번, 통신사실 확인자료 제공 밑줄 짝 동그라미 삼 번, 타인 간의 대화 녹음 청취 사 번, 사 번을 하지 못한다 이 말이죠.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우편물을 검열하거나 전기통신을 감청하거나 통신사실 확인자료 제공을 하거나 타인 간의 대화를 녹음 청취하거나 할 때는 통비법 그리고 형소법, 군사법원법에 의해서 해야지 이런 법이 아닐 때는 못한다 이거지. 못한다. 위법이라는 거예요. 불법이란 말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요 일, 이, 삼, 사를 할 때는 법에 따라서 해라 이 얘기입니다. 설령 한다 하더라도 이것은 보충적 수단 그리고 침해의 최소한에 그쳐야 한다라고 일정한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자, 판례 보죠. 자, 통비법에서 말하는 대화라는 말의 의미는 현장에 있는 당사자들의 육성, 육성, 육성으로 말을 주고받는 의사소통 행위를 가리키기 때문에 이게 대화라는 거야, 대화. 따라서 육성이 아닌 사물에서 발생하는 거 있죠? 사물에서 발생하는 거. 이것은 육성이 아닌 거야. 육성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대화에 포함되지 않는 거야. 그쵸? 만약 이것까지 포함시켜버리게 되면 우리 형법 시간에 배우는 유치해석 금지 원칙에 위반되는 거지. 따라서 그 예가 어디, 어디인 겁니까? 비명소리나 탄식이라는 거지. 요것은 육성이 아니지. 육성이 아니고 사물에서 발생하는 음향인 거야.
이것을 대화라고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런 말이죠. 자, 그 사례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기출인데 증인이 통화를 마친 다음 전화가 끊어야 되는데 이 사람이 전화가 끊기지 않은 상태에서 전화 소리에 악! 그리고 우당탕탕 하는 소리가 들린 거야. 들린 거야. 이게 전화기에 녹음된 거야. 그쵸? 라고 했을 때 우당탕탕 여기 세모, 악 세모. 이것은 여기 사물에서 발생하는 음향이기 때문에 대화가 아닌 거잖아요. 그치? 그래서 이 대화를 녹음할 때는 올라가 보시면 통비법이라든지 법에 근거해서 녹음해야 되는데 이건 대화가 아닌 거야. 대화가 아니기 때문에 법에 근거하지 않아도, 그치? 위법은 아니라는 거지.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대화에 포함되지 않는다. 그래서 자, 이 판례도 출제가 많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물 색깔, 비명소리 탄식 색깔, 우당탕탕 쿵탕, 그치? 악 이런 것들 대화가 아니다. 이렇게 출제가 많이 되었어요. 자, 또 볼까요? 자, 대화를 하는 것은 어, 당사자가 마주대하여 이야기를 주고받는 경우, 당연하지, 이건 대화지. 또는 당사자 중 한 명이 일방적으로 말하고 상대방은 듣기만 하는 이것도 이것도 대화란 말이에요. 대화. 따라서 강연과 토론 발표, 강연과 토론 발표, 발표 이것도 대화다. 대화이기 때문에 법에 근거해서 근거해서 뭐 녹음이 되거나 해야 되는 것이라서 법에 근거하지 않고 몰래 녹음하면 어, 통비법 위반죄로 처벌 가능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됐어요? 음, 기출 한번 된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엑스 판례 가볼게요. 자, 타인 간의 대화라고 본 거. 그쵸? 자, 원래부터 참여하지 않은 제삼자가, 제삼자가 그 대화를 몰래 녹음 청취하면 안 돼요. 그러면 통비법 위반으로서 처벌됩니다. 그쵸? 자, 그래서 여기 제삼자 동그라미. 자, 그 사례가 여기 나와 있어. 사례가. 똑같은 전화 통화입니다. 저쪽에서 끊었으면, 대화가 끝났으면 뭐 그걸 엿듣고 있나? 그냥 그 같이 끊으면 되는 거지. 근데 이 친구가 어, 자기가 뭐 예, 자기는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우 차원이라고. 근데 기다리고 있다가 상대방이 먼저 끊기를 기다리던 중에, 그치? 근데 가만히 그 사람이 실수로 어, 종료 버튼을 누르지 아니한 채 탁자 위에 놓아두자 뭔 소리가 들리는 거야. 근데 에, 거기서 누가 하는 소리를 이 사람이 몰래 우연찮게 에, 청취하면서 녹음했던 거야. 그 전화기에는 자동 녹음 기능이 있었기 때문에. 이때 이 사람이 대화를 청취한 거죠. 몰래, 몰래.
라고 했을 때 이 사람은 대화에 참여하지 아니한 제삼자에 불과하잖아. 그치? 그래서 이것을 몰래 전화기에다가 녹음한 것은, 녹음이 된 것은 통비법 위반죄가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여기는 대화죠? 여긴 대화예요. 여긴 대화였고 그 녹음한 사람이 이제 제삼자였던 거지. 그런데 앞에 가보시면 우당탕탕 콩탕은 대화가 아닌 겁니다. 대화가 아닌 것이라서 통비법 위반죄가 되지 않, 적용되지 않는 것이고. 자, 다음 페이지 가보시면, 자, 그 다음 페이지 이 번 가보세요. 이 번. 이 번을 가보시면 당사자가 녹음 뜬 거 있지? 통화 당사자가 녹음 뜬 것은 감청이 아닙니다. 감청은 제삼자가 녹음 떴을 때 감청인 거예요. 여기도 삼 인 간의 대화에 있어서 그중 한 사람이라 그랬잖아. 그치? 그중이라 했기 때문에 이건 대화 당사자, 통화 당사자이기 때문에 제삼자가 아니라서, 제삼자가 아니라서 죄가 되지 않는다. 여기도 어, 택시 운전기사 나와 있죠? 이 사람이 똑같은 내용인데 판례번호는 다르지만 똑같아요. 이 사람도 어, 자기 택시에 승차한 피해자들인데 피해자들 두 명이었어. 승객이었죠. 승객. 이 사람이 두 명이었어. 이 인. 이게 누구냐면 이제 가수였어. 가수 아이유 알아요? 아이유? 여자. 그 사건인 거예요. 아이유 사건. 그러면 택시 운전기사 한 명에다가 그 승객 두 명이니까 총 세 명이 그 택시에 타고 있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세 명이에요. 세 명. 세 명인데 이, 이, 이 여성들이 하는 얘기는 이 택시 그 기계, 택시 그 단말기에 전부 다 자동 녹음되는 거 아시죠? 그렇잖아요? 뭐 폭행 사건도 있거나 뭐 등등 있으면 다 증거 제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택시에는 저절로 자동 녹음 기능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녹음된 거야, 이게. 그 녹음되었는데, 그럼 녹음되었으면 그냥 녹음된 거이시지. 이 택시 운전기사가 이 대화 녹음을 공개를 해버리네? 그래서 언론에 노출되잖아요, 나중에. 그랬을 때는 이 사람은 제삼자가 아니죠. 이 사람은 삼 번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삼 인 간의 대화에 있어서 그중 한 사람인 거야, 택시 운전기사는. 왜냐하면 이 승객들이만 얘기한 것이 아니라 승객들하고 택시 운전기사랑 같이 말을 주고받은 거야, 이렇게. 같이 말을 주고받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이 사람은 대화 당사자였다는 거지. 여기 나오죠? 삼 인 사이에 이루어진 대화의 한 당사자였다. 택시기사가. 였기 때문에 제삼자는 아닌 것이다. 그래서 통비법 위반죄가 되지는 않는다고 봤습니다. 자, 그런 내용이고, 올라가 보면 이건 뭐냐면, 자, 일 번 판례도 출제가 잘 되죠. 무전기에다 세모 쳐보세요. 무전기와 같은 무선 전화기를 이용한 통화는 대화이냐 아니냐. 대화가 아니라는 거야. 대화가 아니라서 어, 올라가 볼게요. 올라가 보면 지금 방금 뭐라고 했습니까? 법조문에서 자, 이 법에 의하지 않고서는 타인 간의 대화를 녹음 청취하지 못한다 했잖아요. 그치? 타인 간의 대화는 아니에요. 아니지만 전기통신 감청에는 해당된 거예요.
그래서 요거까지 같이 필기 한번 해볼게요. 자, 무전기와 같은 무선전화기를 이용한 통화는 타인 간의 대화는 아니지만 뭐는 가능하다? 그쵸? 전기통신의 감청으로는 가능하다. 그래서 영장 발부받을 때 요 영장으로 받아오면 되는 거예요. 전기통신의 감청으로 영장을 받아오면 되는 거야. 타인 간의 대화로 영장 발부는 안 해준단 말이죠. 그쵸? 타인 간의 대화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영장을 받을 때 이거로 받느냐 이거로 받느냐를 잘 보셔야 돼. 그쵸? 그런 내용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넘겨보시면 아, 색깔 안 칠했네요. 색깔을 칠하세요. 여기 색깔, 여기 색깔, 여기 색깔, 여기 색깔. 자, 다음. 자, 통비법 제사 조죠. 자, 불법 검열에 의한 우편물의 내용, 그리고 불법 감청에 따른 증거 사용 금지다. 그쵸? 증거로 못 쓴다는 얘기입니다. 즉, 제삼 조 규정이 위반해서 얻은 내용물 있지? 내용물은 재판이나 징계 절차에서 증거로 못 쓴다. 왜? 위법 수집 증거가 되기 때문에. 뒤에서 따로 배울 겁니다. 증거 파트에서. 이걸 줄여서 위수증이라 그래. 위법 수집 증거. 자, 그 판례가 나오죠. 피고인이 범행 후에 피해자에게 전화를 걸어오자 피해자가 증거를 수집하기 위해서 그 전화 내용을 녹음합니다. 녹음 누가 떴다고요? 피해자가 녹음 떴다고요. 근데 피해자 누굽니까? 앞에서 판례 설명했잖아. 이 사람은 전화통화의 당사자입니다. 그렇죠? 제삼자입니까? 제삼자 아니지. 아니기 때문에 위법이 됩니까? 안 됩니까? 위법이 아닌 거지. 설령 피고인 모르게 녹음 떴죠? 라 할지라도 위법하게 뜬 것은 아니다. 왜? 당사자니까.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여기 색깔 칠하면 돼요. 자, 됐고, 자, 판례 또 나와 있네. 여기 보시면 동의받지 아니하고 녹음하는 기능 하는 것을 말한다 할 것이다. 제삼자가. 그렇지? 만약에 일방이 녹음 떴다면, 방금 봤잖아, 위에서 일방이 녹음 떴다면 어, 감청이 아니지만 제삼자가 녹음 뜬 것은 감청이다. 이거죠. 감청. 그쵸? 설령 당사자 일방의 동의를 얻었다 할지라도 타방까지 다 동의 얻어야 되거든. 타방의 동의가 없어. 그러면 위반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증거로 못 쓴다는 얘기죠. 설령 마지막 줄을 가보시면 피고인 변호인이 아 증거로 쓰세요 라고 했다 할지라도 어, 달리 볼 것이 아니다. 증거 능력이 없다 이겁니다. 마지막도 잘 봐두셔야 돼요. 증거로 동의하면 동의했다 할지라도 증거로 쓴다 그러면 틀려요. 그런 거 조심하시면 돼요. 자, 이런 판례는 나중에 위법 수집 증거할 때 다시 한번 나올 겁니다. 자, 이 사례가 이 꺽쇠 일 번의 사례가 이 번에 나와 있는 거예요. 여기서 수사기관이 누구냐면 적으세요. 제삼자입니다. 일 번에서 말하는 요 제삼자가 일로 오는 거야. 됐어요? 수사기관이 자, 구속 수감되어 있던 갑에게 요 갑, 갑, 요 갑이 누구냐면 이 사람입니다. 일방. 갑에게 압수된 휴대전화를 제공했습니다. 그래서 요 갑과 피고인이 통화를 합니다. 요 피고인이 누굽니까? 요 피고인이. 요 피고인이 이 사람인 거야. 그 상대방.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전화기는 자동 녹음이 되어 있었습니다. 자동 녹음 기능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갑과 피고인이 통화를 하게 되었고 그 통화 내용이 녹음된 거야. 라고 했을 때 지금 동의는 갑에게만 동의받았지 피고인에게는 동의받지 않았잖아요. 동의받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은 통비법 위반이 되는 거야. 위반이 되기 때문에 에, 마지막에 피고인, 변호인, 피고인 누구야? 이 갑이지, 갑. 갑이나 갑측 변호인의 동의받았다 할지라도 타방의 동의가, 타방의 동의가 없기 때문에 증거 능력이 없다. 그쵸? 이 피고인이 동의했든 말든 그 타방의 동의가 없기 때문에. 자, 그런 내용이라서 마지막 줄이 이해가 되는 거죠. 그치? 피고인 측의 동의가 있다 할지라도 역시 증거로 못 쓴다. 이런 내용입니다. 색깔을 어떻게 칠하시냐면 여기다 색깔 칠해. 여기다 색깔 칠하면 돼. 자, 됐죠? 자, 꼭 좀 정리해 두세요. 마지막에 있는 이 판례 두 개는 위법 수집 증거 파트에서 다시 한번 나오고 뭐 기출된 것만 하더라도 수십 번 나왔기 때문에 정리해 두시면 됩니다.